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위해 빠르게 진행합니다. 이번 제품은 샤오미 ATuMan Q 전기 눈금자입니다. 이 작은 녀석이 여러분의 측정 고민을 한방에 해결해 줄 거예요. 이 귀여운 녀석은 미니 사이즈로 제작되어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무게는 고작 35g, 주머니에 넣고 다녀도 전혀 부담이 없죠? 마치 작은 요정이 주머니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8가지 기능을 갖추고 있지만 단 3개의 버튼만 존재하며 간단하고 직관적인 사용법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 작은 녀석이 무려 99m까지 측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마치 초소형 레이저 측정기를 손에 쥐고 있는 것 같죠? 충전식 배터리를 탑재해 한 번 충전으로 200일간 대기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충전 걱정 없이 언제 어디서나 사용 가능합니다. 제품 외관은 알루미늄 합금과 실리콘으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고 1.8인치 LCD 화면은 검은 배경에 흰색 텍스트로 선명하게 보입니다. 화면 커버는 4H superhard flexi 유리로 제작되어 긁힘 걱정도 없어요. 크기는 직경 53mm, 두께 15mm로 정말 작고 귀엽습니다. 샤오미 ATuMan Q 전기 눈금자로 여러분의 일상의 정확성과 편리함을 더해보세요. 이번 제품은 술자리의 든든한 파수꾼 고정밀 디지털 음주 테스터입니다. 이 작고 가벼운 기기는 마치 주머니 속 작은 경찰관처럼 여러분의 안전을 지켜줄 거예요. 마이크로 매트 프로세스로 만들어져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이 마치 애인 손을 잡은 것 같죠? 두 가지 감지 모드를 제공하는데요. 정확한 모드에서는 블로우 파이프를 사용해 더 정확한 측정이 가능합니다. 빠른 모드는 여러 사람의 알코올 유무를 신속하게 확인할 수 있어요. 스마트 칩과 고감도 센서 덕분에 측정 정확도가 아주 높습니다. 2인치 대형 디스플레이로 결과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USB 충전식이라 배터리 교체 걱정도 없어요. 알코올 함량이 기준치를 넘으면 빨간 불이 켜지고 경고음이 울립니다. 마치 여러분의 간이 그만 마시라고 소리치는 것 같죠? 음주운전은 절대로 하지 마시고 테스트용으로만 사용하세요. 이 제품은 다기능 금속 담배 케이스 라이터입니다. 이 제품은 단순한 담배 보관함을 넘어서 여러가지 혁신적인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 먼저 내장된 텅스텐 와이어 라이터가 눈에 띕니다. 슬라이드 스위치로 간단히 작동하여 빠르게 불을 붙일 수 있죠. USB 충전 방식을 채택해 어디서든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방풍 기능이 있는 블루 불꽃 라이터도 장착되어 있어요. 이 라이터는 리필이 가능한 환경 친화적 설계를 자랑합니다. 케이스는 담배 갑재로 넣을 수 있어 더욱 편리하며 밀폐된 구조로 설계되어 담배가 습기에 노출되거나 곰팡이가 피는 것을 방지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정교한 제작 기술로 손에 쥐었을 때 느낌이 좋고 뚜껑을 열고 담배를 꺼내기도 쉽습니다. 이 다기능 담배 케이스로 더욱 편리하고 스타일리시한 흡연 경험을 즐겨보세요. 담배를 보관하고 불을 붙이고 습기로부터 보호하는 모든 기능을 하나의 제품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차량 정리에 아주 유용한 트렁크 보관 가방을 소개합니다. 독특한 디자인과 간편한 설치로 차량 내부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듀얼 레이어 탄성 메쉬로 제작되어 강한 내구성과 탄력성을 자랑합니다. 소화기, 티켓 등 작은 물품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차량 내부가 한결 깔끔해지며 다양한 크기로 제공되어 원하는 공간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매끄럽거나 푹신한 표면에는 설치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차량 정리의 새로운 솔루션, 지금 경험해보세요.
이번 제품은 무선 블루투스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이 헤드셋은 마치 여러분의 게임 실력을 level up 시켜주는 마법의 모자 같아요. 소음 차단 마이크가 탑재되어 있어 전장의 소음 속에서도 여러분의 목소리만 선명하게 전달됩니다. 마치 적진 한가운데서 속삭여도 팀원들이 들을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조절 가능한 헤어밴드와 부드러운 ear cup으로 몇 시간이고 착용할 수 있어요. 게임에 너무 몰입해서 헤드셋을 쓴 채로 잠들어도 불편하지 않을 정도랍니다. 배터리 수명은 무려 63시간. 마라톤 게임 세션도 거뜬히 버텨낼 수 있죠. 50mm 스피커 드라이버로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를 즐겨보세요. 듀얼 모드 무선 연결로 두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고 최신 LE 오디오 기술로 더욱 선명한 음질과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합니다. 플스4, 플스5, PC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니 어떤 게임을 즐기든 문제없어요. 이 무선 게이밍 헤드셋으로 여러분의 게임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이번 제품은 Ulanzi VL100C 카메라 비디오 라이트입니다. 이 제품은 전문적인 영상 촬영을 위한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100개의 고품질 LED를 탑재해 최대 900루멘의 밝기와 120도의 넓은 조명 각도를 제공합니다. Soft light board 디자인으로 부드럽고 눈부심 없는 조명을 실현했습니다. 색온도는 2500K에서 6500K까지 조절 가능하며 따뜻한 빛, 자연광, 차가운 빛 등 세 가지 모드를 지원합니다. 촬영 환경에 맞춰 쉽게 조정할 수 있죠. 2000mAh 배터리를 내장해 최대 480분까지 사용 가능하며 Type-C 포트로 충전 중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4개의 cold shoe mount와 4분의 1인치 나사 마운트로 다양한 액세서리 부착이 가능하며 각도 조절도 자유롭습니다. 이번 제품은 A900 자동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이 제품은 여러분의 운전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혁신적인 자동차 액세서리입니다. A900 HUD는 앞 유리에 중요한 주행 정보를 투사하여 운전자가 도로에서 시선을 떼지 않고도 속도, 엔진 RPM, 연료 소비량 등을 쉽게 확인할 수 있게 해줍니다. 마치 비행기 조종사처럼 모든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죠. 이 제품은 OBD 시스템과 연동되어 작동하며 차량의 실시간 데이터를 정확하게 표시합니다. 또한 과속 경고 기능이 있어 안전 운전에도 도움을 줍니다. 설치는 매우 간단합니다. OBD 포트에 연결하고 대시보드에 거치대를 설치하면 끝! 복잡한 배선 작업이 필요 없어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고화질 디스플레이로 주간에도 선명하게 정보를 표시하며 야간에는 자동으로 밝기를 조절하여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A900 HUD로 더 안전하고 스마트한 운전을 경험해보세요. 이제 여러분의 차량이 미래의 자동차처럼 느껴질 거예요. 아참, 그거 아세요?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 사용 시 구매 링크는 영상의 제목을 클릭한 후 아래 더보기를 누르시면 구매 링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 사용 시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설명에 더보기를 누르면 제품 구매 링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래로 스크롤하면 링크가 주르륵 나옵니다.